X랑 y가 자연수예요. 예쁘단 얘기죠. 1, 2, 3, 4만 가능한데 거기에서 이것의 해의 개수랑 이것의 해의 개수를 빼세요 라고 했네요. 먼저 2x 더하기 y는 9다. X의 개수는 2고 y의 개수는 1이에요. 둘 중에 2가 더 크니까 쭉쭉 크겠죠. 그래서 x 대신에 1, 2, 3, 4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가 1일 때 7이고 2는 4, 5, 2, 3은 6, 4, 2, 4, 8, 1, 2, 5, 10, 마이너스 1. 안 되겠죠. 자연수니까. 따라서 개수가 4개예요. M은 4가 되겠네. 두 번째, 2x 더하기 3y는 13이다. 이것도 개수가 2하고 3이잖아. 3이 더 크니까 쭉쭉 크겠지? y에다가 자연수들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Y가 먼저 1일 때는 3이라서 10만 들어주면 되고 2면은 6이니까 7이 될 수가 없어요. 자연수가 아니라고. 3, 3은 9, 4가 될 수 있겠죠. 3, 4, 12. 그러면 될 수가 없네요. 여기 5가 들어가면 15니까 마이너스 1, 자연수가 아니죠. 더 이상은 안 됩니다. 따라서 2개. N은 2가 되는 거예요. 그럼 4에서 2를 빼라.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.